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이것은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러면 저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의미는 개인적인 만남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과의 만남 개인적이죠. 친구 간의 그런 만남, 아니 그 더 이상의 만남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연인과의 만남, 이것을 생각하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더 쉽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여러분, 연인과의 만남, 그 만남은 어떤 만남입니까? 설레이는 만남입니다. 그 연인과 만나기 전에 준비하고 또 만나러 갈 때의 그 마음의 그 설레임, 그것이 연인과의 만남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바로 그런 만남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러 갈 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때문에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설레임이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인격적인 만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어떻게 말씀을 주실까? 그런 설레임, 그런 만남들이 있습니까? 또 한 가지 더의 만남은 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 대화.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으면 대화가 있는 만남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신명기 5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불 가운데서 말씀하셨던 그 음성을 들었다라는 그런 표현이었어요. 그죠? 하나님과 대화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하는 그런 대화. 그것이 바로 인격적인 만남입니다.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대화, 인격적인 만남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본문 말씀 가운데 신명기 5장 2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다가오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이것은 기복 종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원래의 모습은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을 받고 복을 누릴 수가 있는데 오늘 말씀 속에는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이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 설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첫 번째 말씀은요, 29절 말씀 속에 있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라는 말씀을 주세요. 이 항상이라는 말에 집중하십시오. 항상이라는 것은 뭡니까? 한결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한결같은 마음을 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해요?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처음과 끝이 통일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을 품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사귀고 만나고 하는 인간관계를 가질 때도 어떤 사람에게 신뢰가 갑니까? 그저 아침 저녁으로 막 마음이 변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신뢰가 가지 않아요. 어떤 사람요? 한결같은 사람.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런 인격적인 만남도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동일한 이 마음, 한결같은 마음, 항상 이와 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것. 또 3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 것이요 복을 받으리라. 우리가 어떻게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도를, 말씀을 행할 때. 말씀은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거나 우리의 뇌 운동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는 우리가 행하라. 그 말씀을 지키라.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 말씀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복을 주신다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하나님 앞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향하여 한 마음으로 가야 합니다. 그 한 마음으로 걸어갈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모든 말씀 지켜 행하는 그 행함이 있을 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실 때 우리가 받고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 꼭 붙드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